동원 맛참, 밥도둑 참치 통조림의 솔직 리뷰를 소개합니다. 고소한 맛과 매콤한 맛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동원 살코기 맛참 매콤 참기름 12개 묶음, 놓칠 수 없는 기회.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맛있는 참치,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하게 쟁여두고 맛있는 식사하세요. 4위입니다. 동원 살코기 맛참 고소참기름 통조림 6개 세트. 맛있는 살코기와 고소한 참기름의 환상적인 조합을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동원 맛참 참치 통조림 세트. 고소한 맛과 매콤한 맛을 함께 즐길 수 있어요. 맛있는 참치 통조림 4개입 세트를 8,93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동원 맛참, 고소한 참기름과 매콤 참기름의 환상조합, 총 8캔을 16,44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살코기 참치의 풍미를 즐기며 맛있는 식사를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고소한 풍미 가득한 동원 맛참 참치 8캔 세트. 맛있는 고소 참기름 참치와 매콤 참기름 참치를 넉넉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